당신은 지금 행복하신가요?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은 당신이 원하던 삶입니까? 만약 오늘 죽는다면 지금의 삶에 만족할 수 있으신가요? 우리는 인생의 반환점을 도는 중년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누군가는 성공이라 부르는 언덕 위에 있고 누군가는 왜 여기까지 왔을까라는 생각에 잠겨 있겠죠. 그럴 때 2400년 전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말을 건넵니다. 너 자신을 알라. 오늘 이 시간 소크라테스가 중년의 우리에게 전하는 세 가지 삶의 질문을 함께 마주해 보겠습니다. 1. 나는 누구인가? 자기 성찰의 지혜. 소크라테스 철학의 중심은 자기 성찰입니다. 그는 아테네 시민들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은 평생 돈을 벌고 명예를 좇고 자녀를 키워왔지만 정작 당신 자신에 대해서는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성찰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중년은 내 삶의 목적과 방향을 다시 점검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자동차로 말하면 정비소에 들어가 점검을 받는 시기죠. 나는 왜 이 일을 하고 있을까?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가치는 무엇인가? 나는 지금까지 내가 아닌 누군가의 기준으로 살고 있지는 않았을까? 자기 자신에게 불편한 질문을 던지는 용기. 그것이 바로 진짜 철학적인 삶의 시작입니다. 2. 무엇이 옳은가? 삶의 기준을 바로 세워라. 소크라테스는 수많은 대화를 통해 정의, 선함, 옳음에 대해 탐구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사람들이 불의를 저지르는 이유는 그것이 악인 줄 모르기 때문이다. 중년의 우리는 가족과 사회 안에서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직장에서의 갈등, 자녀 교육 문제, 노부모와의 관계, 돈 문제. 이때 필요한 것은 단순한 감정이나 습관의 판단이 아닌 스스로 생각한 가치 기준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늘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게 정말 옳은 일인가? 지금 내가 하는 말이 진실인가, 선한가, 유익한가? 중년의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기준을 따라 살기보다 나만의 철학적 기준을 세우고 지켜야 할 시기입니다. 3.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대화와 공동체의 지혜. 소크라테스는 혼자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사람들과 대화했습니다. 그리고 그 대화 속에서 진실을 찾고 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아는 것이 없다는 것을 안다. 하지만 그걸 모르는 사람보다 나는 조금 더 지혜롭다. 중년은 고독해지기 쉬운 시기입니다. 가족도 친구도 점점 거리를 두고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감정을 느낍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말합니다. 진짜 지혜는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서만 성장할 수 있다. 친구와 대화하세요. 자녀와 진짜 마음을 나누세요.
배우자에게 요즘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물어보세요. 중년의 지혜는 고독이 아니라 대화 속에서 자랍니다. 소크라테스는 죽음을 앞두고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삶이 좋은 삶인가를 묻고 그 답을 찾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인간의 삶이다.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외부의 기준에 휘둘리지 않고 진짜 나를 만나며 소중한 사람들과 대화하고 지혜롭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 그것이 소크라테스가 우리 중년에게 남긴 삶의 지혜입니다. 너 자신을 알라. 그 말은 지금의 나를 위한 메시지일지 모릅니다. 감사합니다.